반갑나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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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해요. 늦어가지고 죄송해요. <laughs> 오늘
아야.
눈 뽑히고 얼굴 킹킹 부어있는 잠꾸러기면 개추.
청소 다 했거든요. 오늘 옷장 청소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
와, 드디어 1년.
아야.
옷장 청소도 하고 어제 놀러
화려한 페토가 나나를 감싸네.
아야.
갔어요. 동대문에.
나나야, 일단 세수하고 오자.
막 액세서리 파츠 같은 거 살 건 아닌데 그냥 구경하고 싶어져가지고 그래서 동대문 가가지고 이거저거 구경하고
아야.
이거 꾸미기 아니게.
이거 예쁘다 이러면서 구경만 한 두세 시간 하다가 녹음 회사 가서 녹음하고
그 나나님 30분만 다시 자고 올까요?
집에 <laughs> 눈 뜨고 있어요. 눈 뜨고 있어. 눈 뜨고 있어.
건배.
으악!
함께.
와, 정신 차려!
아야. 나나의 눈이 수근수근 되고 있어.
좋았어. 잠깨. 그래서 집에 이제 장비 같은 거, 박스 같은 거 남겨놔야 되잖아요? 이제 그랬는데
아야.
정신 차려! 하나코 나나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세수하고 올까?
귀한데 마.
세수하고 오겠습니다! 정신 차리고 오겠습니다! 요샤!
はいはい、イカスシャクンタイヤンキスピンはシャイ。はいはい、なになにキンカクマヒカゲハカムツキビートバーナゲタラ帰ってきた朝天中してスリートビ。